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왔습니다. 의지합니다. 오늘도 하늘의 생명으로 하나님만이 주시는 동행과 공급과 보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만을 온전히 의지하오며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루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또 오늘도 올바른 길, 생명의 길 걸어가기를 원하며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멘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 아멘. 하나님이 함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해 드릴 때 함께 말씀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주님께서 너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이방 사람의 풍습을 배우지 말아라. 이방 사람이 하늘의 온갖 징조를 보고 두려워하더라도 너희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방 사람이 우상을 숭배하는 풍속은 허황된 것이다. 그들의 우상은 숲속에서 베어온 나무요 조각가가 연장으로 다듬어서 만든 공예품이다.
그들은 은과 금으로 그것을 아름답게 꾸미고 망치로 못을 박아 고정시켜서 쓰러지지 않게 하였다. 그것들은 논에 세운 허수아비와 같아서 말을 하지 못한다. 걸어 다닐 수도 없으니 늘 누가 메고 다녀야 한다. 그것들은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수도 없고 복도 내릴 수가 없으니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 주님과 같으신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며 주님의 이름은 크시고 권능을 지니셨습니다. 세계 만민의 임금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공경받아 마땅한 분이십니다. 세계 만민의 모든 지혜 있는 자들 가운데에도 모든 나라의 왕들 가운데에도 주님과 같으신 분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어리석고 미련합니다. 나무로 만든 우상에게서 배운다고 한들 그들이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그 우상에게 얇게 펴서 입힌 그 은은 스페인에서 들여온 것이며 그 금도 우바스에서 들여온 것입니다. 우상들은 조각가가 새긴 것, 은장이가 만든 공예품입니다. 그것에다가 청색 옷과 자주색 옷을 걸쳐 놓은 것이니 모두가 솜씨 좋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참되신 하나님이시요 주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임금이십니다. 주님이 진노하시면 땅이 지진을 일으키고 그 진노는 세계 만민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너희는 우상들에 대하여 이렇게 선언하여라. 하늘과 땅을 만들지 않은 신들은 이 땅에서 사라지고 저 하늘 아래, 아래에서도 없어질 것이라고 선언하여라. 권능으로 땅을 만드시고 지혜로 땅덩어리를 고정시키시고 명철로 하늘을 펼치신 분은 주님이시다. 주님께서 호령을 하시면 하늘에서 물이 출렁이고 땅끝에서 먹구름이 올라온다. 주님은 번개를 일으켜 비를 내리시며 바람 창고에서 바람을 내보내신다. 사람은 누구나 어리석고 지식이 모자란다. 은장이는 자기들이 만든 신상 때문에 모두 수치를 당한다. 그들이 금속을 부어서 만든 신상들은 속임수요, 그것들 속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이다. 그것들은 허황된 것이요 조롱거리에 지나지 않아서 벌을 받을 때에는 모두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야곱의 유산이신 주님은 그런 것들과는 전혀 다르시다. 그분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요 이스라엘을 당신의 소유인 지파로 삼으신 분이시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주이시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나는 망하는 쪽에 있는가, 흥하는 쪽에 있는가. 조금은 어, 제목이 과격하지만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 앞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제가 어제 어, 제가 새아침 기도회를 온전히 섬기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상황상 또 몸의 어떤 상황상 제가 그러지 못했는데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저도 잘 조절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살면서 어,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어, 삶의 그 영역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 사람이고 또 미국에 살고 있고 또 지금 이 시대 이런 삶의 어떤 배경, 상황에 대해서 늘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요즘 자주 좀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내가 이슬람권에서 태어났다, 내가 불교 집안에서 태어났다, 어, 내가 어느 나라에서 태어났다, 어떤 문화에서 태어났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의 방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어, 그런 상황의 영향을 받고 그것이 어, 잘못된 영향이라면은 우리들은 그것을 이겨나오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인본주의고 다원주의입니다. 인본주의라는 게 뭐죠? 인간이 본성이 되니까 이슬람도 맞고 또 불교도 맞고 그렇게 이제 어, 다원화라 그러죠. 어, 모든 것을 다, 다 맞다라고 생각해버리면 거기에는 큰 문제가 있죠. 다 맞으니까 서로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사이 좋은 것 같지만 실은 다 틀린 거죠. 왜냐하면은 진정한 진짜 대신에 어, 인간이 편한 쪽으로만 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나의 배경과 상황에 대해서 진짜인가 돌아봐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예레미야가 얘기해주는 어, 진리의 어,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시면서 어, 그러면은 어, 망하는 쪽이 있고 흥하는 쪽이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망하는 쪽과 흥하는 쪽에 대한 설명을 어떻게 하는가 한번 우리가 서로 돌아보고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절 한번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자, 여러 나라의 길이라는 것은 일반 사람들이 다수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어, 어떤 걸어가고 있는 길이죠. 그게 다원화되고 또 뭐 민주주의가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오천 명 대 열두 명 그러면 오천 명이 더 맞는 것 같죠. 신앙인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진리주의입니다. 진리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이다. 그래서 늘 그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하늘의 징조라는 건 뭐죠? 자연현상. 어제처럼 막 갑자기 막 그 뭐 이렇게 태풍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요즘 자연의 이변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걸 보면서 하늘이 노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연현상을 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런데 자연현상 자체에 모든 것을 둬버리면 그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하늘의 징조를, 한 징조를 보고 징조 자체가 아니라 그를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런데 뭐 바다를 막 파도가 막 많이 치는 그 바다를 향해서 막 뭐 제사를 드린다거나 <clears throat> 어 뭐 거기에 대해서 막 뭐 돼지 머리를 놓고 막 절을 한다거나, 그건 다 뭐죠? 그건 그 현상 자체에 초점을 둔다는 거죠. 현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둬야 되는데 현상 자체, 그건 뭐죠? 이거 빨리 지나가면은 또 이거 통해서 내가 어렵지 않고 오히려 복을 받으면, 그래서 자꾸 그거를 자기중심적으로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그게 이제 무당을 불러서 굿하고 이런 거죠. 이런 부분은 자연 현상을 그 이상으로 보, 보지 말아야 됩니다. 아, 이거는 어, 근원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따르지 않은 인간의 어떤 연약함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데, 이 자연적인 그 자체를 어, 그, 그 아주 강력한 것으로 본다든지, 그래서 뭐 풍수지리라든지 이런 거는 그, 그 자체가 갖는 하나의 어떤 뭐 산이 좋고 물이 좋고 뭐 이러면 좋죠. 근데 그거를 절대화해버리면은 그것은 아주 큰 문제가 된다. 이게 망하는 쪽이다. 왜냐하면은 그 속에는 하나님 대신에 인간이 어 좋은 쪽으로만, 나에게 좋은 쪽으로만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버리면은, 자, 나에게 좋은 쪽이 뭘까요? 그건 내 중심적이고 어, 절대자인 창조자 하나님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이기적인 것이고, 결국은 어, 이 현세주의죠. 내가 사는 동안에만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그러면 된다. 맞는 말 같지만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우리의 죽음 뒤에 끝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그 누구도 해하지 못하는 그 영원한 세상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자, 삼 절을 보시면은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여러 나라의 풍습, 일반 사람들이 갖는, 인간이 인간이기에 피조물이기에 갖는 그런 모습 뭐죠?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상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일본에서는 팔백만의 신이 있는데 밥주걱 신도 있죠. 밥주걱 신은 진짜 밥주걱을 신으로 생각하고 그걸 놓고 절하고 막 다 인간이 나무를 만들어서 조각한 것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상으로 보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이, 이 시대에도 그런 우상을 우상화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죠. 사절에도 보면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자, 그걸 막 그 멋있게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거기에 막 마음을 쏟고 못과 장도리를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래서 막 잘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인간이 만든 뭐 아주 강력한 게 보이는 어떤 건축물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서 자꾸 절을 하고 의지하고, 그건 뭐죠? 인간의 철저한 약함. 그 다음에 절을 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겠다는 자기 중심적인 그런 모습들, 현세적인 모습들, 이런 모습들은 다 그 자체는 이해는 해요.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걸 절대화해버리면은 그 뭐죠? 그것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지 않습니다. 그게 영원한 것이 있는지, 절대적인 것이 있는지, 죄 문제를 해결하는지, 그것이 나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잘하게 해주는지, 그런 부분은 없다는 거죠. 결국은 자기 중심적인. 그러니까 이기적인 것이 되고, 그 다음에 현세적인 것이 되니까 망하는 쪽이 된다는 거죠. 오 절을 보시면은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는. 그렇죠. 뭐 움직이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메고 움직여야 되고, 뭐 바알과 아세라 신상도 다 그렇고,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근데 우리들은 두려워하잖아요. 화도 주지도 못하고 복도 주지 못하는데 그걸 보면서 막 그게 막 그 인신 제물을 바치고 또 그 자체를 섬기지 않으면은 막 두, 내가 혹시 어떻게 될까 막 이렇게, 그래서 막 거기에 대해서 막 뭐 저, 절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여러분, 어, 자연현상이나 뱃나무 조각 이런 것은 그냥 인간이 뭔가 의지해야 될 것을 생각해서 만든 존재라는 것. 그런 건 우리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자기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담대해야 됩니다. 두려워하면은 실은 나만 잘못된 것이고 어려워지는 것이죠. 십일 절 보시면은 더 중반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자, 중요한 것은 더 근원적인 이 모든 존재의 근원은 누구에서 한 것일까? 바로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저절로 계신, 스스로 계신 그분에 의해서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분을 두려워해야 되죠. 그런데 천지를 짓지 않은 신들을 의지하면 뭐죠? 그건 한계가 있는 피조물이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십오 절에 보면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 멸망할 것이라. 자, 그것이 하나의 똑같은 피조물인데 그것을 더 의지하거나 나를 더 의지해라 해가지고 자기를 그냥 이단이 그 교주가 돼가지고 그렇게 하면 다 뭐죠? 그것은 다 망하리라. 망하게 된다. 징벌하실 때 멸망하게 된다. 피조물들은 완전하지 못하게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우리가 자꾸 종교화되거나 그런 기복주의화되거나 그렇게 어, 샤머니즘, 그 일반 그냥 우상 숭배처럼 돼버리면 안 되죠. 기독교조차. 그래서 저도 목회자이지만 여러분, 목회자를 신격화해서는 안 됩니다. 목회자를 존중하는 것은 단 하나 말씀을 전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우리가 목회자가 아니라 목회자가 전하는 말씀을 존중해야 되는 거죠. 아무리 막 엄청나게 큰 교회를 한다고 목회자를 너무 신격화해서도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다고 막 없이 여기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말씀을 잘 전하는 어떤 상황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떤 인간도 신격화해서도 안 되고 또 너무 그 인간을 막 높이 해서도 안 되고 존중하거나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우리의 삶에 피조물을 의지하는 것은 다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너무 목회자가 막, 막 그렇게 크게 돼, 돼버리건 것처럼 돼버리면 그런 교회는요, 나중에 그 목회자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돌아가시거나 은퇴하거나 이러면 어떻게 돼요? 큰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다 셀장님들이 하나의 어떤 지도자가 되고 또 말씀 중심이 돼야 되고 소그룹이 돼야 되고 그럴 때 우리들은 교회가 생명력 있게 나가는 것이죠. 목회자는 그걸 잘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돕는 역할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한번 보십시다. 나는 자연현상이나 뱃나무 조각이나 그다음 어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피조물을 의지하거나 그러지 않는가. 다 그렇다면 뭐죠? 나는 망하는 쪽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주팔자 관상 이런 거 절대로 봐서는 안 됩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크리스찬들의 절반 이상이 통계에 의하면은 그런 뭐 점집도 간다고 그렇게 하죠. 이런 부분은 다 잘못된 것이다. 여기 십사 절 한번 보시면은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다. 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고 생기가 없다. 그래서 어, 나는 진짜를 믿는가? 진리를 믿는가? 또 내 속에 성령이 주는 생명력이 있는가? 이런 부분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흥하는 쪽은 뭘까? 성공하는, 진정으로 끝까지 가는 영원한 쪽은 뭘까? 팔 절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제가 잘못 적었네요. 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나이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이 말은 뭐죠? 하나님은 유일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교 다원주의는 반대합니다. 종교 간의 전도를 위해서, 진리를 따지기 위해서 대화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당당하죠. 대화를 해서 이길 수 있으니까. 그런데 다른 쪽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 이거는 종교 다원주의죠. 그거는 철저하게 반대입니다. 왜냐하면은 기독교 하나님 외에는 다른 존재가 없기 때문에, 절대자가 없고 창조주도 없고 구원자도 없고 영원자도 없기 때문에. 십 절 한번 보시면요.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 진노, 진동하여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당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즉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고 이방이 당하지 못한다. 즉 하나님은 땅이 진동하고 이방이 못 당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결국은 마지막에 이 진동하시면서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을 얘기해요. 왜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그렇습니까? 어제 본문인 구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나와요. 사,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이라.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이런 분이에요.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자, 우리가 진짜 믿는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설교했던 요즘 누누이 말씀드린 이사야 십육 장 오 절에 하나님은 사랑 인자가 충만하시고 충, 그 다음에 정의와 공의가 충만하신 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현을 사정공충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하는데, 오늘 본문에도 사랑과 여호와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 그런데 땅에 행하시는 걸 어떻게 행하시죠? 충만하게 행하시는 분. 충실하게 행하시는 분. 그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어, 선지자들이 이 사정공충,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충실하게 행하시는 분이란 이 사상은 선지서에 계속해서 나오는 사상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정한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할 때는 우리가 스스로 심판당하죠. 이 땅에서 인간이 쾌락을 즐기다가 심판당하죠. 왜냐하면 거기에는 구원이 없기 때문에. 쾌락의 끝이 뭐죠? 마약이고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심판을 이미 당하고 있죠. 그래서 막 마약에 중독돼서 어렵게 되는, 결국 마지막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 그래서 유일하게 절대자, 창조주, 구원자, 영원하신 그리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만 의지할 때 흥하는 쪽이 된다는 거죠. 십육 절을 보시면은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자, 만물의 조성자. 만물의 조성자니까 이 만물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 운영하신 하나님. 그래서 자연에 대해서 우리가 자연보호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러나 자연을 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자연을 잘 하나님의 질서대로 다스리는 것. 이거는 기독교인이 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만물의 조성자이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낭비하지 않고 탄소를 너무 많이 배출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노력을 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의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 역사를 분명히 의도 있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메시아를 통해서, 다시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 그래서 인도하신 하나님, 만군의 모든 군인의 하나님, 즉 군, 군사적인 용어는 뭐죠? 전쟁인데 이 전쟁은 승리케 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마귀와 전쟁하는데 마귀를 이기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승리한다. 자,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망하는 쪽 다섯 가지, 흥하는 쪽 세 가지. 나는 어느 쪽일까요? 한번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어느 쪽인가? 이걸 보시면서 어, 한 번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칠월 달, 이제 칠월을 마감할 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느 쪽일까요? 그리고 남은 며칠 동안 기도하시고, 그리고 감사하는 찬양과 기도의 밤으로, 그 다음에 팔월 달에는 하나님 더 흥하는 쪽으로, 그래서 구월 달에 승리로 우리가 나아가기로 합니다. 나는 어느 쪽일까? 오늘 이 새벽에 진실하게 기도하시고 의지하시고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만 온전히 의지합니다. 흥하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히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진실하게 의지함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흥하는 쪽으로, 하나님 쪽으로, 승리하는 쪽으로 하나님 편에서는 귀한 승리의 삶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